리니어 키보드의 매끄럽고 부드러운 타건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레이저코리아 Razer Huntsman V2 Linear KR 게이밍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은 물론 일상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며 사용자들은 키감이 좋아 조용하면서도 부드럽게 타이핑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Artlist.io.
멀티미디어 키와 특수기능 키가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되며 탈착식 손목 받침대와 USB Type-C 단자 등 세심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다양한 기능, 뛰어난 품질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고 조용한 키보드를 찾는 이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